8월 18일 큐티하겠습니다. 주기도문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38장 예수님 우리 왕이여 찬양드리겠습니다.
예수님 우리 왕이여 이곳에 오셨네. 우리가 왕께 드리는 영광을 받아주소서. 우리는 주님의 백성, 주님은 우리 왕이라. 왕이신 예수님 오셔서 좌정하사 다스리시네.
아멘. 하나님의 말씀 에베소서 1장 1절부터 14절입니다. 에베소서 1장은 1장 1절부터 14절 읽겠습니다. 하나님의 뜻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예수님의 사도된 바울은 에베소에 있는 성도들과 그리스도 예수님 안에 있는 신실한 자들에게 편지하노니, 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주 예수님 그리스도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너희에게 있을지어다. 찬송하리로다. 하나님 곧 우리 주 예수님 그리스도의 아버지께서 그리스도 안에서 하늘에 속한 모든 신령한 복을 우리에게 주시되 곧 창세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택하사, 창세전에 우리를 택했네요. 우리로 사랑 안에서 그 앞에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시려고 그 기쁘신 뜻대로 우리를 예정하사 예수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자기의 아들들이 되게 하셨으니, 이는 그가 사랑하시는 자 안에서 우리에게 거저 주신 바 그분의 은혜의 영광을 찬송하게 하려는 것이라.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그의 은혜의 풍성함에 따라 그의 피로 말미암아 속량 곧 죄사함을 받았느니라. 이는 그가 모든 지혜와 총명을 우리에게 넘치게 하사 그 뜻의 비밀을 우리에게 알리신 것이요, 그분의 기뻐하심을 따라 그리스도 안에서 때가 찬 경륜을 위하여 예정하신 것이니 하늘에 있는 것이나 땅에 있는 것이 다 그리스도 안에서 통일되게 하려 하심이라. 모든 일을 그분의 뜻의 결정대로 일하시는 이의 계획을 따라 우리가 예정을 입어 그 안에서 기업이 되었으니 이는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전부터 바라던 그의 영광의 찬송이 되게 하려 하심이라. 그 안에서 너희도 진리의 말씀 곧 너희의 구원의 복음을 듣고 그 안에서 또한 믿어 약속의 성령으로 인치심을 받았으니 이는 우리 기업의 보증이 되사 그 얻으신 것을 속량하시고 그분의 영광을 찬송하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묵상하겠습니다. 1절부터 2절에는 예수님의 사도인 바울은 우리 믿는 자들에게 은혜와 평강이 있기를 기도하고 있는데 제가 지금 평강을 누리고 있습니다. 은혜도 누리고 있습니다. 아멘. 3절부터 6절 보겠습니다. 하나님은 하늘에 속한 모든 신령한 복을 우리, 즉 저에게 주셨습니다. 모든 신령한 복, 어떤 복이냐? 바로 구원의 복이고 또 예수님과 동행하는 복을 주셨네요. 창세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택하사, 창세전에 세상을 만들기 전에 이미 하나님은 예수님 안에서 우리를 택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엄청나게 진짜 존귀한 존재네요. 제가 그리고 예수님을 말미암아 자기의 아들들이 되게 하셨으니 우리가, 제가 하나님의 아들이네요. 이건 좀 진짜 표현하기가 조금 <laughs> 그거 하네요. 하나님의 아들은 예수님인데 여기에 우리를 하나님의 아들들로, 야, 하나님의 자녀가 아니고 하나님의 아들들이 되게 하셨다 그러네요. 자, 요거 영어 성경 한번 보겠습니다. 어떻게 표현되어 있는지. 신약 성경 지금 에베소서 1장, 에베소서 1장 하나님의 아들들이 되겠다. 이거 진짜 대단한 말씀. 5절. 5절. 자, NIV 영어 성경과 딱 비교하면은 5절에 He predestined us for adoption to sonship through, sonship이라고 했네요. S, sonship이 이거는 정확하게 확인해 봐야 되겠네요. son이 아니고 sonship이네요. Sonship이라. S O N S O N S H I P, sonship, 자식의 신분, sonship, 자식으로 삼다, 양자로 삼다, 양자로 삼았네요. 자식으로 삼았네요. 하나님의 아들들이 되게 하셨다. 예. 자, 그 다음에 7절부터 마지막 절은 우리에게 약속의 성령으로 딱 우리에게 인을 쳤네요. 인을 도장을 콱 찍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찬송하게 만들었다. 자, 적용하겠습니다. 십자가를 보며 저는 죽었고 예수님이 사심을 의식하면서 하나님의 아들이란 건 좀 너무 그거네. 아무리 하나님의 자녀됨을 감사하며 하나님을 찬송하자. 찬송하기를 적용합니다. 첫 번째고, 두 번째는 예수님은 포도나무고 저는 가지임을 의식하며 살겠습니다. 자, 그 다음 본문 해설, 큐티인 본문 해설 보겠습니다. 1, 2절 바울은 자신이 오직 하나님의 뜻에 따라 사도가 되었다고 고백합니다. 우리 인생의 주체도 우리 자신이 아니라 하나님이십니다. 직분도 구원도 재능도 재물도 외모도 모두 하나님에게서 왔습니다. 아멘. 하나님이 이 모든 것을 우리에게 주신 까닭은 주님의 뜻에 따라 영혼 구원의 사명을 감당하도록 하는 데 있습니다. 따라서 성도는 인생의 목적을 거룩에 두고 하나님 주신 사명을 겸손히 감당해야 합니다. 아멘. 하나님이 내게 거룩한 사명을 감당하라고 허락하신 선물은 무엇입니까? 내가 이루었다고 생각하지는 않습니까? 하나님이 제게 거룩한 사명을 감당하라고 허락하신 선물은 성령님을 주신 것입니다. 성령님을 주신 것. 첫 번째. 두 번째는 탁월한 목사님들을 통해서 저를 영적으로 성숙하게끔 인도하신 것입니다. 3절부터 6절 그리스도 안에서라는 표현은 우리가 받는 모든 복이 예수님을 통해서만 가능하다는 것을 강조합니다. 하나님은 창세전에 우리를 택하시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죄사함과 구원의 은혜를 주셨습니다. 바울은 이것을 하늘에 속한 신령한 복이라고 말하며 물질적 축복보다 영원한 가치가 있다고 강조합니다. 우리가 진정 사모해야 할 것은 이 땅의 부유함이 아니라 하나님 안에서 누리는 영적 축복입니다. 나는 하늘의 신령한 복을 사모합니까? 아니면 이 땅에서의 물질적인 복을 사모합니까? 저는 일단 하늘의 신령한 복을 사모합니다. 그런데 제가 의식하지 않던 무의식에서 또 물질적인 복을 사모할 수도 있겠죠. 7절부터 14절 하나님은 때가 찬 경륜에 따라 모든 것이 그리스도 예수님 안에서 하나 되게 하셨습니다. 이는 복음이 온 세상을 향한 하나님의 계획임을 의미합니다. 구원은 인간의 노력으로 얻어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예정하심과 은혜로 주어지는 선물입니다. 또한 성령님은 우리의 구원을 보증하시고 우리를 끝까지 인도하시는 분입니다. 그러므로 성도는 구원의 확신을 가지고 하나님의 영광을 찬송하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내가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경험한 적은 언제입니까? 나를 향한 하나님의 구원 계획을 확신하며 감사합니까? 예, 기도하기. 제 삶의 주인은 오직 하나님이신 것을 고백합니다. 제가 제 인생을 결정하지 않게 하시고 주님이 주신 사명을 겸손히 감당하게 하옵소서. 그리스도 안에서 영원한 복을 누리며 구원의 은혜에 감사하게 하옵소서. 아멘. 묵상 큐티인 묵상 간증문입니다. 내가 인쳐줄게. 알코올 중독자이신 아버지로 인해 저는 불안감을 느끼며 자랐습니다. 어려서부터 교회는 다녔지만 믿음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20대 호프집에서 아르바이트를 하다 만난 남편과 불신 결혼을 했습니다. 그런데 알고 보니 남편도 알코올 중독자였습니다. 절망적인 상황에서 저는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평강을 바랄 수밖에 없었습니다. 남편 아직도 술 없이는 하루를 넘기지 못합니다. 그러다 취하면 현관이나 화장실에서 잠들기 일쑤라 생활에 많은 불편을 줍니다. 그런데 몇 년 전 조울증을 앓던 딸이 큰 화재 사건으로 사위에게 이혼을 당한 뒤 손주들과 함께 저희 집에서 살기 시작했습니다. 그 뒤로 남편의 언어폭력이 거의 사라져 감사했습니다. 어느 날 어린이집에 맡긴 손주들을 데리고 집에 돌아왔을 때입니다. 술 취한 남편은 또 현관에서 잠들어 있었습니다. 저는 손주들의 관심을 돌리고 딸과 함께 남편의 팔다리를 잡고 방으로 끌고 갔습니다. 그런데 힘들다는 딸의 말을 듣고 손주들이 고개를 돌려 그 모습을 보게 되었습니다. 그때 제가 먼저 성령으로 인치심을 받아 남편을 긍휼히 여기며 깨워야 했지만 손주들에게 그런 모습을 보인 게 속상해서 순간 분노가 올라왔습니다. 그래서 구두주걱으로 남편의 엉덩이에 인을 쳐주다 구두주걱이 깨졌습니다. 이 일로 그동안 남편에게 맞고 산 날들의 상처와 피해의식이 제게 남아있음을 깨달았습니다. 또한 소망은 오직 주께 있다고 하면서도 속으로는 여전히 남편에게 기대하고 있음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늦은 밤 라면을 찾는 남편에게 짜증내지 않고 공손히 대할 수 있었습니다. 이 모든 것이 창세전부터 그리스도 안에서 택하신 저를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려고 주신 환경임을 믿습니다. 그리스도의 피로 속량받은 인생임을 잊지 않고 그 은혜에 감사하며 살기를 소망합니다. 적용 1. 남편 때문에 마음이 상할 때마다 남편을 불쌍히 여기는 마음을 주시길 기도하겠습니다. 적용 2. 남편과 다투더라도 손주들에게 화해하는 모습을 보여주겠습니다. 적용을 다시 한번 확인하겠습니다. 십자가를 보며 저는 죽고 예수님이 사심을 의식하면서 하나님의 자녀됨을 감사하고 하나님께 찬송하기를 적용하겠습니다. 두 번째는 예수님은 포도나무고 저는 가지임을 의식하며 살겠습니다. 아멘.